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앞에 보시면 딱 봐도 베이블레이드 할 것 같지요? 맞습니다. 할 건데 오늘은 특이하게 금지베이 때 갓 세트 해볼 건데 잠깐, 자, 이제 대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잠깐만요. 그런데 그럼 한번 데스사이저 대 드레인 파브닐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set 3, 2, 1, go shoot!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set 3, 2, 1, go shoot! Go. 아니, 오업디시 하는 드레인 파브닐. 파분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잠깐 드라이버 좀 바꾸고 올게요. 자, 바꿔왔습니다. 그럼 나이트도 준비했어요. 나이트면 한국판이고요. 이제 배틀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ready set 3, 2, 1, go shoot! Go shoot! 카운터 들어가고 연타 공격이 있는 데스사이저 나이트메어 로기누스 중앙 섭니다. 데스사이저 힘을 뺏기고 있고요. 데스사이저 지나요, 지나요, 지나요. 와, 나이트메어 한 바퀴를 더 돌았습니다. 1대 0으로 앞서고 있는 나이트메어 로기누스. 다시 ready set 3, 2, 1, go shoot! Go shoot! 갑니다. 오, 데스사이저를 세게 돌렸기 때문에 셀 텐데 나이트메어 버티고 있습니다. 나이트메어 엄청난 후드로 거의 접힐 뻔했어요.
전 이 조합으로 했어요. 쉘터 레귤러스, 그리고 오르빗, 그리고 나이트메어. 아니, 쉘터 레귤러스의 프레임을 쓰고, 그리고 여기 밑에는 오르빗을 쓰고, 그리고 여기는 레이어는 나이트메어 로길루스를 씁니다. 대회에서 진짜 좋아요. 이걸로 1등 했어. Ready set 3, 2, 1, go 슛! Go 슛! 나이트메어 살짝 돌렸는데요. 나이트메어 힘을 뺏긴 게 아니라, 우와. 우와, 동시. 역시 나이트 같고요. 무승부. 리셋 3, 2, 1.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Ready set 3, 2, 1, 슛! 슛! 이거 나이트가 이겼는데. 오, 버스트론. 나이트메어 로기누스.